안녕하세요. 김동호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손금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손금은 기업의 입장에서 상당히 가슴이 아픈 채권입니다. 매출을 했는데 이미 물건도 다 주고 일도 다 해줬는데 돈을 못 받게 확정이 된 상황, 이걸 바로 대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가슴 아픈 채권, 대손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손의 개념과 대손 관련된 세법상 제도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손은 매출 등으로 인해 발생한 채권을 현금으로 회수하지 못하는 상황을 말하고요. 이렇게 기업이 어떠한 매출 거래처에게 재화나 용역을 공급했는데 이러한 매출에 대한 금액이, 매출 대금이 회수 불가능한 것으로 확정이 됐다라고 한 상황을 바로 대손이 발생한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 공급에 대한 매출 과세거래라고 했을 때, 부가가치세 과세거래라고 했을 때 공급가액에 대해서는 대손금으로 보아 손금으로 산입해주는 규정, 이게 바로 대손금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다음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대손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예외적으로 대손세액 공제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그 부가가치세 매출세액도 대손금으로 보아 손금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대손금에 대한 손금 인정 방법 한번 볼게요. 대손이 먼저 발생해야 되고요. 그 다음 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엄격한 요건을 충족해야 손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실무에서는 이 대손으로 인정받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고요. 이러한 대손을 대손 사항별로 세법에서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구분으로 나누고 있냐면 신고 조정 사항, 대, 대손금을 장부에 계상하지 않아도 무조건 손금으로 인정해주는 신고 조정 사항으로 규정하고 있는 대손금 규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장부에 대손금으로 계상해야만 손금으로 인정해주는 결산 조정 사항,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손금에 대한 신고 조정 사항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상법 등 법률에 의해서 소멸시효가 완성된 채권, 그다음 법원의 면책결정 등에 따라서 회수 불능한 것으로 확정된 채권, 그 다음 세 번째, 채권, 채무자의 채권에 대해서 경매가 취소된 압류 채권, 다음 네 번째, 외화 채권인데 어떠한 법적으로 회수 의무가 면제된 것, 이런 것들은 네 가지 모두 다 공통점이 뭐냐면 채권이 회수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법적으로 인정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공신력 있는 기관 혹은 법에서 이 채권은 도저히 회수가 불가능한 상황이다. 정말 이건 더 이상 회수 못한다 라고 인정해 준 경우, 이 경우에는 이제 세법에, 그러니까 결산서에 장부에 대손금으로 계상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손금으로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결산조정사항, 약간 아까 살펴봤던 신고조정사항보다는 그래도 사유가 약하기는 한데요. 그래도 대손으로, 대손이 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사항, 이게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 거래처가 부도가 발생했습니다. 부도가 발생했는데 육 개월 이상 지나야 된, 지난 수표 또는 어음상 채권, 그리고 외상 매출금 이를 말, 말하고요. 여기서 외상 매출금은 그 중소기업의 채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출자가 중소기업의 채권인 거죠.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만 어쨌든 여기서 인정을 해주고, 그 다음 이러한 거래처에 부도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해당 법인이 채무자의 재산에 그 저당권을 설정하고 있는 경우는 제외하게 되고요. 이러한 경우에는 그 비망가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천 원을 장부상 혹은 세법상으로 잡아줘야, 잡아줘야 됩니다. 이런 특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채무자가 파산, 그 다음 강제집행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형의 집행, 그러니까 감옥에 들어간 거죠. 그 다음 사업의 폐지, 그리고 거래처 사장님이 돌아가시거나, 그 다음 실종, 그 다음 행방불명 등으로 인해서 더 이상 회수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 채권, 이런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 그 다음 마지막으로 회수기일이 육 개월 이상 채, 지난 채권이기는 한데요. 그 채권 금액이 너무 작은 거죠. 이십만 원 이하인 채권, 이러한 경우는 이제 결산조정 사항으로서 해당 법인이 장부에 대손금으로 계상한 경우에 한해서 손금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대손금에 대한 요건은 세법에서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대손금으로 어떠한 채권을 바로 채권이 대손이 되어야 대손금으로 인정되는지에 대한 규정은 뭐 딱히 그렇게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채권에 대해서는 대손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대손금으로 인정하지 않는데요. 어떤 거냐면 첫 번째, 채무보증으로 인해 발생한 구상채권, 그다음 두 번째, 특수관계인에게 업무와 무관하게 지급한 가지급금 등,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아무리 대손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대손금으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특수관계인에게 지급한 업무무관 가지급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저기 가지급금, 특수관계인이 가져간 금액이기 때문에 회수 불가능하다는 말 자체가 성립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회수 불가능한 대손 사유가 확정됐다 하더라도 이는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업무가 무관한 금액이니까요. 그런데 채무보증 구상채권은 좀 약간 좀 사연이 있습니다. 이게 일단 채무보증 구상채권이 어떤 건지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채무자가 있어요. 여기 채무자가 있고 다음 채권자가 있습니다. 그 채무자가 채권자로부터 우선 돈을 빌리려고 하는데 이 채무자가 신용도 별로 안 좋고 그 다음 담보로 내온, 내놓을 재산도 별로 없어서 채권자가 돈을 빌려주려고 하질 않아요. 따라서 채무자는 뭐 되게 가까운 친구인 보증인에게 이제 나 이거 혹시 보증 서줄 수 있니? 이렇게 물어봅니다. 우리가 상당히 오래된 사이고 가까운 사이고 우리 정말 친하지 않니? 이렇게 해서 보증을 좀 서줄 수 있겠니? 현실에선 이런 거 서주시면 안 돼요. 근데 하여간 여기 채무 보증은 있어요. 근데 보면 그래서 아 그래 내가 너 보증 서줄게 따라가지고 그래서 보증인이 보증을 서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요 보증 서셨군요. 이제 그러면 딱 대출이 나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채, 채무자가 채무 불이행한 채무를 불이행하게 됩니다. 도저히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돈을 회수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이 채권자가 이제 보증인에게 갑니다. 이봐 보증인아, 너 채무자에게 빌린 돈 너가 보증 썼으니까 나에게 갚아야지. 돈 줘. 이런 식으로 채권을 추심하게 되고 보증인은 하면서 눈물을 머금으며 채권자에게 돈을 갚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관계가 바로 구상권이라는 건데요. 이걸 갖다 이 관계를 갖다 구상채권이라 그래요. 즉 보증인이 채권자에게 채무자의 채무를 대신 변제해주면 보증인은 채무자로부터 그 채권 금액을 회수할 수 있는 권리, 즉 구상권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러, 이러한 구상채권이 발, 이러한 채권을 구상채권이라고 하고, 여기서 구상채권에 대해서 대손이 발생한다면 실제 대손이 맞긴 맞는데 세법에서는 이러한 이렇게 대손 발생한 경우 보, 손금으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이제 이거 우리나라 예전에 그 가슴 아픈 과거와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데, 예전 그 외환 위기 시절에 그 기업 간의 이러한 보증 거래가 이제 좀 많았습니다. 따라서 한 곳에서 이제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니까 이렇게 연쇄부도로 이어지고 이러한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게 됨에 따라 이제 세법에서도 이를 이러한 거래를 권장하지 않기 때문에 제재하기 위해서 그 채무보증 구상채권에 대해서 대손금이 발생한다, 대손사유, 대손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대손금으로 인정하지 않는 규정을 이렇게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대손 관련 채권, 대손 채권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대손 요건을 충족하게 되는 경우 일단 대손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 공제 기한이 있습니다. 이게 부가가치세 제, 그러니까 제척기간이랑 연관이 있는데요. 공급일로부터 오 년이 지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 기한까지 대손세액 공제를 신청해야 대손세액 공제가 가능하고, 만약에 이 기한이 경과한 후에 그 대손 사유가 발생했다면 더 이상 대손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에 대해서는 대손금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정말 가슴 아프게 대손금이 대손이 발생했지만 그 후에 천만다행으로 대손금을 회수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떤 세법, 세법에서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냐면, 대손금을 회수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에 입금으로 산입하고, 다음 매출세액도 부가가치세 매출세액, 즉 대손세액 공제를 받은 매출세액이겠죠. 이 회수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매출세액에 가산하도록 합니다. 이제 대손금 세무조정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사례를 통해 보겠습니다. 자, 대손이 천오백만 원 발생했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대손금 회계 처리를 수행했다는 가정하에 삼 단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스텝 일 보시면 대손 사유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두 번째, 이렇게 파악된 사유가 세법상 대손 요건을 충족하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하셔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스텝 이, 대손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 천오백만 원을 대손금으로 계상했는데 대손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손금 불산입, 그 다음 이게 채권이 매출 채권이라면 매출 채권, 대여금이라면 대여금, 이런 식으로 과목을 적절하게 기재해 주시고 천오백만 원 유보, 이런 식으로 소득 처분해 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대손 요건을 충족했다. 그렇다면 원칙적으로 세무조정은 없는데요. 아까 결산조정 사유 중에 부도 후 육 개월이 지난 뭐 수표, 어음, 외상 매출금, 아, 매출채권의 경우에는 그 비망가액이라는 것을 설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손금불산입, 채권 천 원, 유보, 이런 식으로 천 원을 남겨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손금 회계 처리를 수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동일합니다. 대손 사유가 무엇인지, 그 다음 이러한 대손 사유가 세법상 요건에 충족되는지 먼저 확인하신 다음, 이런 대손 사유가 결산조정 사항이라면 장부에 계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별도의 세무조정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손 사유가 신고조정 사항이라면 이제 손금 불산입, 아, 손금 산입, 매출채권 천오백만 원 유보 이렇게 되고, 지금 네, 이렇게 소-, 세무조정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망가액이 있는 경우 뭐 이렇게 천 원을 남겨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결산조정 사항, 사유에만 이렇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비망가액은 이렇게 신고조정 사항인 경우에는 이제 별도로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손금에 대한 세무조정을 당기에 수행하고 그 차기 이후에 이제 어떻게 사후관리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전기 대손금의 손금 부인이 되었는데 당기에 요건 충족을 했다. 그 경우에는 손금 산입, 매출 채권 천오백만 원 유보 이런 식으로 세무조정을 하시고, 만약에 비망가액이 필요한 천 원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에는 천사백구십구만 구천 원 손금 산입 마이너스, 아니, 유보 이런 식으로 세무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케이스 두 번째, 전기에 손금 산입한 대손금을 당기의 결산서에 반영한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기에 장부에 계상하지 않은 대손금인데 신고조정 요건을 충족해가지고 손금 산입 유보로 세무조정을 했는데 당기에 와서 이러한 대손금을 결산서에 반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장부와 세법상 차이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유보를 추인하는 세무조정을 수행하면 됩니다. 이 유보를 추인하는 세무조정이 바로 아래에 나와 있는 손금 불산입 매출채권 천오백만 원 유보 이런 식으로 세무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슴 아픈 채권, 정말 가슴 아픈 채권 대손금에 대하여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대손금 하면 떠오르는 계정, 대손충당금 한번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